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주 만군의 주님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에서 백성이 의지하는 것을 모두 없애실 것이다. 그들이 의지하는 모든 빵과 모든 물을 없애시며 용사와 군인과 재판관과 예언자, 점쟁이와 장로, 오십부장과 귀족과 군 고문관, 능숙한 마술사와 능란한, 능란한 요술쟁이를 없애실 것이다. 내가 철부지들을 그들의 지배자로 세우고 어린 것들이 그들을 다스리게 하겠다. 백성이 서로 억누르고 사람이 서로 치고 이웃이 서로 싸우고 젊은이가 노인에게 대들고 천한 자가 존귀한 사람에게 예의 없이 대할 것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시온의 딸들이 교만하여 목을 길게 빼고 다니며 호리는 눈짓을 하고 다니며 꼬리를 치고 걸으며 발목에서 잘랑잘랑 소리를 내는구나. 그러므로 나 주가 시온의 딸들 정수리에 딱지가 생기게 하며 나 주가 그들의 하체를 드러낼 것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에 의지하는 것을 제하신다고 하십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세상의 물질적인 것들, 눈에 보이는 것들을 더 의지했지요. 그 많은 이적과 표적을 보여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군사력을 의지했습니다. 정치 종교자들을 의지했어요. 신비로운 마술 행하는 자들을 의지했습니다. 강대국을 의지했습니다. 그들은 이런 피조물들을 의지하느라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죠. 이를 보고 하나님의 마음에 슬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조목조목 하나하나 제거해 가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주 만군의 주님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에서 백성이 의지하는 것을 모두 없애실 것이다. 그들이 의지하는 모든 빵과 모든 물을 없애시고 용사와 군인과 재판관과 예언자, 점쟁이와 장로, 그리고 모든 아, 능숙한 마술사, 요술, 요술쟁이를 없애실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예루살렘은 아시리아에 그리고 유다는 바벨론의 군대에 유린당하고 망하게 된 그 일들이 단순히 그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많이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졌다라고 간단히 이야기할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백성들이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던 것들을 하나님께서 철저히 하나하나 조목조목 제거해 가시는 과정이었다는 겁니다. 강대국의 군대를 의지했더니 그들의 군대가 쳐들어와 그들을 망하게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던 재판관과 예언자들도 제거하시고 점쟁이와 장로들도 제거하시고 요술쟁이도 없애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똑똑한 자들을 자랑하고 의지했더니 하나님은 똑똑한 자들을 모두 포로로 잡혀가게 하시고 철부지들과 미련한 자들만 그 땅에 남아있게 하셨어요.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보니까 심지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던 여인들을 제거하시는 장면도 나옵니다. 그저 어쩌다 보니 강대국에게 나라를 빼앗겨 불쌍한 아무 죄 없는 여인들이 몹쓸 짓을 당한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시온의 딸들이 교만하여 목을 길게 빼고 다니며 호리는 눈짓으로 다니고 꼬리를 치고 걸으며 발목에서 잘랑잘랑 소리를 내며 음란히 행하던 여인들에게 그렇게도 너희가 원하니 이방 민족의 군대에게 유린당하게 될 것이라고 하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유다와 이스라엘이 말발굽에 짓밟히고 심지어 성전, 성전까지 무너지고 약탈당하고 불타게 된 일 또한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지 않은 허울뿐인 예배, 허울뿐인 그 성전을 보란듯이 이방인의 군대에 내주신 것이죠. 정말 무서운 일입니다. 이 모든 일은 보고 경험하여 깨달으라는 하나님의 일종의 시청각 교육인 셈이시죠. 무슨 시청각 교육을 이렇게 무섭게 고통을 주시면서 거침없이 하시는가 싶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정도까지 하실 수밖에 없도록 백성들은 목이 곧았고 교만했으며 수십 수백 번을 돌이키려 하지 않았고 하나님을 배반했으며 보아도 보지 못했고 들어도 듣지 못하는 상태가 지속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우리가 그렇게도 의지했던 것들로부터 공격을 당합니다. 위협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과학과 기술과 의학을 이 시대는 우상처럼 떠받치고 사는 시대입니다. 하나님보다 최첨단 의료 장비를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과학자들의 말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순종하여 경외하는 삶보다 최첨단 기술로 나의 필요를 해결할 방법을 찾는 데 더욱 혈안이 된 시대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마치 보란 듯이 오늘날 보이지 않는 거대한 군대처럼 이상기온으로 여러 대재앙을 만나고 있고 아무리 기술이 뛰어나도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습니다. 전 세계를 침략하여 유린하고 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가고 생계를 유입, 어, 위협하고 있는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코로나 나인틴 어, 팬데믹에게도 두 손 두 발 다 묶여 포로로 잡혀있는 신세처럼 되었죠. 그렇게도 의지하던 의료체계는 붕괴되고 응급실은 모자라고 손이 쓸 수 없어 죽어가는 사람들이 넘치게 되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사람들은 자신들의 학벌을 자랑합니다. 직장을 자랑합니다. 좋은 자동차와 집을 자랑합니다. 돈을 자랑하고요. 자녀들을 자랑합니다. 인기를 자랑합니다. 자신들의 외모를 자랑합니다. 나라들은 자신들의 군사력을 자랑하고 핵을 자랑합니다. 심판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의지했던 것들이 도리어 우리에게 크나큰 재앙과 고통으로 돌아오는 것을 말하지요. 그러한 것들의 허무함과 헛됨을 증명하시고 제거해 나가심으로 우리로 깨닫고 보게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오늘 말씀처럼 내가 자랑하는 것을 하나님이 제거하시는 것을 우리 자신도 또 저도 경험하게 돼요. 건강을 자랑하는 자들은 건강을 잃는 일이 생깁니다. 사람을 판단하고 책망하는 자들은 자신이 곧 그렇게 판단받고 책망받는 일이 생겨요. 강의를 잘한다고 설교를 잘한다고 뽐내다가는 그 강의와 설교를 죽을 쓰고 창피를 당하는 일이 생기죠. 자신의 의로움과 거룩함을 자랑하는 자들은 수치스러운 치부가 드러나 방송도 하차하고 강단에서도 쫓겨나고 몸을 숨기고 살아야 하는 지경에 이르게도 되죠. 비즈니스와 사업을 자랑하던 자들은 한순간에 다 망하게 되어 자신의 삶을 후회하게 되는 그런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큰 교회를 자랑하면 교회 안의 어려움으로 그 교만한 마음을 제거해 가십니다. 눈이 가리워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의지하지 못하던 것들을 제거해 가시는 하나님의 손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자랑하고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지 정말 진지하게 심각하게 돌아보고 조심해야 합니다. 그냥 개인적인 힘과 국방력이 약해져서 이방 민족의 침략을 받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하나 포로로 잡혀가고 유린당하고 약탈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다행인 것은 그 모든 일은 하나님이 심판을 목적으로 하신 것이 아니라 깨닫고 눈이 열려 제대로 정확히 보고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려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현재 우리는 어느 삶의 영역에서 포로로 잡혀 있는지, 칼에 맞아 상처를 입고 있는지, 약탈을 당해 고난당하고 있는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라요. 혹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원하던 것은 아니었습니까? 정말 지긋지긋하게도 고집스럽게도 말을 듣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 쫓아다니던 바로 그것을 하나님은 제거해 가시는 과정이 아닐까요? 오늘 고통스럽게도 저와 여러분의 눈이 열리고 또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시온의 길, 복된 길이 활짝 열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길이 비록 어렵고 고난의 길이고 정말 견뎌내기 어렵더라도 어쩌면 그 길이 하나님께서 베푸신 가장 은혜로운 길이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쇼컷 지름길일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여러 분야에서 고통당하게 하신 여러 일들을 돌아보며 그 길을 따라 하나님께로 눈을 들고 돌이키는 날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 저희 눈을 열어주옵소서. 저희 개인의 삶에, 저희 가정에, 저희 교회와 생업에 무엇이 하나님을 떠나 의지하고 있었던 것이었고 무엇에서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오길 원하는지 저희로 깨닫고 더 늦기 전에 돌이키는 지혜를 주옵소서. 주님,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잃지 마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지요.